자, 이제 본격적으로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볼 건데, 자, 삼각함수의 정의부터 정리를 할까? 정의. 자, 여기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어. 반지름 1이야, 지금. 1인 원이 있어. 원. 원 둘레에 한 점 P를 잡고, 자, 여기 동경. 이렇게 딱 이렇게 동경 OP에 대한 각도, 여기 세타이면 각도지. 얘가 세타면, 자, 사인 세타는 어떻게 정의하지? 사인 세타는 반지름의 크기 R분의 Y좌표니까 R분의 Y야. 그런데 지금 이 그림에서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니? 1이지, 1. 1이잖아, 1. 그러니까 1분의 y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그냥 y가 되겠네. 즉, 이런 모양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만들고 그 점에 점 P를 잡으면, 그리고 점 P가 나타내는 동경 위에 세타면, 이게 세타인 경우에는 사인 세타의 값은 y좌표, 1분의 y좌표니까 y좌표가 그냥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자, 몇 개의 값을 구해볼게. 세타가 만약에 0이면, 자, 사인 세타 값을 좀 구할 거야. 세타가 0이면 그 얘기 뭐냐면 각도가 0인 거니까 이렇게 P가 여기 있는 거야. P 여기 있는 경우에 P의 좌표 뭐가 되겠니? 1,0이니까 y좌표가 얼마야? y좌표가 0이지? 0이네, 0. 자, 6분의 파이는 세타가 6분의 파이인 거니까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일 때의 y좌표를 말해. 자, 6분의 파이는 얘는 몇 도야 이거? 라디안이니까 요 파이를 180으로 바꿔주면은 몇 도니? 30도, 30도. 자, 그럼 사인 30도는 얼마야? 자, 요것도 이제 요거는 조금 헷갈리니까 우리가 삼각비를 구해보자. 얘가 있고, 얘가 30도야. 30도면은 B가 1대 2대 루트 3이지? 따라서 사인 30도는 몇 분의 몇이니? 2분의 1이겠네. 2분의 1. 자, 4분의 파이는 몇 도야 이거? 요놈은 4분의 180도로 바꿔주면 45도네, 45도. 그럼 45일 때 삼각비는 45도일 때니까 1대 1대 루트 2지. 그러면 루트 2분의 1이네. 유리화하면은 2분의 루트 2. 자, 3분의 파이는 얘는 또 몇 도니? 얘는 60도, 60도. 60도에 대한 삼각비는 저거 구할 수 있지, 60도. 여기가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야. 이렇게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자, 몇 개 특수한 각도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조금 특이한 것들. 자, 특이한 것들은 삼각비 정의를 이용할 거야. 좀 특이한 것들을 구해볼게. 예를 들면은 아까 0을 했고, 0을 했고. 자, 2분의 파이 몇 도야? 90도. 90도는 세타 90도인 거니까 P가 여기 있을 때야. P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게 되면 이게 90도지. 2분의 파이지. 여기 2분의 파이고. 이때 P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니? 여기니까 여기 0,1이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1분의 y니까 y좌표니까 y좌표가 얼마야? 1이지? 여기가 1이네. 이렇게.
자, 세타가 파이라는 얘기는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 파이로 갔을 때 그러니까 동경 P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P. 자, 여기 있는 경우에 P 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1, 0이지? 자, Y 좌표가 얼마야? Y 좌표 0이니까. 자, 사인 세타는 R분의 Y요. 즉 Y 좌표가 꼭 사인 세타의 값이니까 세타가 파이일 때의 사인 세타의 값은 얼마? 0, 0이네요. 0. 자, 2분의 3파이는 각도가 270도니까 이렇게 온 거야. 즉 여기 2분의 3파이니까 점 P가 P 동경이 여기 있는 거예요. P가 여기 있는 거네, 여기. 이렇게. 여기 있는 경우 Y좌표는 0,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Y좌표네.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2파이는 한 바퀴 돈 거지? 한 바퀴 돌면은 결국은 P가 여기 있는 거네. 여기 있는 경우에 P 좌표가 1,0이지? 1,0이니까 1분의 Y, 사인 세타는 Y 좌표니까 0. 여기는 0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 사각함수의 그래프는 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 자, 여기 있는 표, 요거 있는 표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여기다 그려볼 거야. 여기다 그려볼게. 이거 직접 그려봐야 돼. 처음이니까. 직접 그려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려볼 거야. 자, 요거 보자. 0,0. 요점. 여기 찍고. 그 다음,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가 있지? 일단, 제일 큰 거, 2파이를 먼저 그리고, 이거의 절반, 파이 가운데 그리고, 0과 파이의 절반, 2분의 파이 여기다 그리고, 그 다음 파이와 2파이의 절반, 2분의 3파이 여기다 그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0,0 찍고, 2분의 파이일 때 1이야. 2분의 파이일 때 1이니까, 자, 여기 1 찍고, 자, 밑에 마이너스 1 찍고, 이렇게. 자, 이거를 미리 점점점점점 해놓자. 이거 중요한 거니까. 밑에도 마이너스 1 점점점점 해놓자. 이렇게 해놓을게. 그러면은 2분의 파이, 1이니까 2분의 파이, 1. 요점 찍고, 파이, 0이야. 파이, 0. 2분의 3 파이, 마이너스 1이야. 여기. 2파이일 때는 0이야. 이렇게 지나가야 돼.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모양이 이런 곡선 모양이 돼. 곡선 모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 물론 지금 여기가 지금 세타가 바뀔 때마다 여기가 사인 세타의 값의 함수 값인데 우리가 얘를 이렇게 바꿀 거야. 이 세타는 뭘로 바꿔? 이제 뭘로 바꿔? X로 바꿔주면 얘가 뭘로 바뀌겠니? 얘도 뭘로 바뀌겠니? sin x로 바뀌겠지. 이렇게. X가 각도니까 각도가 바뀔 때마다 sin 함수 값은 sin x는 달라지는데 그 모양이 여기 표를 그려보니까 많이 그려봤잖아. 이런 모양이 될 거고 실제로 2파이가 넘어가면 한 바퀴 돌면은 반복될 거네. 반복. 그지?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프의 모양이 다시 또 반복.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이어져야 돼. 이렇게 이어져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이렇게. 요게 sin x 만든 기본 모양이야. 엄청 어렵지? 그래프 연습 많이 해야 돼. 꼭 그려봐야 되고. 자, 정리하면 sin x 그래프는 주기가 아까 그렸던 요만큼 360도니까 2파이까지 한 주기야. 그래서 주기가 얼마야? 주기는 2파이.
치역은 y의 범위니까 y가 아무리 커도 1보다는 작고 1까지밖에 못 가고 말이 끝이야. 그래서 치역은 이렇게 y의 범위인데 y 범위가 함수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대칭이야. 뭐의 대칭이냐면 원점에 대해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됐지. 자, 얘는 원점 대칭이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쪽을 다 보지 말고 대칭인 경우 찾는 경우는 요만큼 원점을 주변에서 보면 돼. 요게 이렇게 대칭이기 때문에 대칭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원점 대칭이 뭐더라? 이 무슨 함수에는 기함수야. 기함수. 기함수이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해. F의 마이너스 x는 자, 기함수의 정의 마이너스 fx. 자, 요거 나중에 꼭 써먹을 거니까 그것도 기억하고. 자, 지금은 sin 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첫 번째. 실제 교재를 보면은 sin x 그래프가 여기 세타가 변할 때마다 요 길이를 정확히 재서 이 함수값을 이렇게 높이가 바로 저거잖아. 높이가 sin 세타의 값이잖아. 그래서 요거를 다 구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대. 요거 참고해 보시고 많이 어렵다.